If you don't like the way I talk, then why am I on your mind? If you don't like the way I rock, then finish your glass of wine. If we don't like this whole thing up, guaranteed I can blow your mind. Mwah.
향초나 뭐 이렇게 디퓨저 같은 거 갖다 놓고 음악 틀어놓든가 가만히.
응. 응.
짜잔!
18자 되는 것 같아요.
늦둥이 하나씩 한번 도전해 볼까요?
너 속옷 안 입지?
저 노브라로 나간 적도 있어요.
사귀었니? 그래서?
얼마만큼 갔어?
그래. 랑 결혼해서 잘 살고 있는데 뭐.
아, 아니라니까. 아니, 진짜 아니에요, 진짜.
오. 자, 셋 언니들의 뷰티풀 라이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자, 저희 여자플러스 저희 메인 MC를 맡은 변정수입니다.
와, 네. 안녕하세요, 설수연입니다.
안녕하세요, 막내 정가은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어디 가면은 25라고 얘기해.
누가?
내 몸 돌리도.
근력 운동으로 젊음 유지하는 거?
뷰티 노화는 여기 배꼽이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
아침까지 되게 촉촉해.
동안 비법 공개해드리겠습니다. 뭐야, 죽인 척 하는 거야? 나는 그냥 얼굴을 위해서 오늘은 피부엔 태닝을 하고 얼굴엔 팩하는 걸로. 이렇게 되고. 중심 맞아? 중심 맞아? 나 지금 이쁘니?
아니, 야외에서도 저렇게 팩을 해요?
괜찮니? 왜냐면 얼굴은 타면 안 되고, 나 지금 얼굴 봐봐, 안 탔잖아.
네.
피부는 살짝 까무잡잡한 게 건강미가 있어 보이니까 꼭 뭐 차단제와 함께 오일을 발라서 예쁘게 잘 구워주고.
아.
이게 이렇게 통통해지지. 이거거든. 이렇게 20분만 있자고요. 아빠, 딴 남자 같아. 아마 내가 무슨 방송에서 봤지만 나 인생템이라고 했던 것처럼 이 안에 보면은 이게 아주 그냥 종이팩이 아니라 이건 천으로 돼 있다. 내가 그래서 좋아해. 이렇게 한번 볼래? 응. 이렇게.
오.
완전 물기 꽉이지?
붙는데,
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알아?
겔 같은 느낌이야.
다른 거는 이거 짜면은 막 물이 쭈르륵 떨어지잖아. 안 떨어져. 이 아이는. 그거는 목이다. 목, 그렇지.
좀 붙이고 있어야지.
목이다, 목이다. 거기다가 이 벨트인데 내가 너 벨트 하나 해줄게.
아, 아까 VCR에 나왔던 게 이거예요?
이게 완전 짱짱하거든. 이렇게 턱 라인을 딱 맞춰. 그 돌기 있는 부분 안에 넣고 이래놓고 여기 딱 끼는 거야.
네네네. 네네네네. 귀 맞추고.
귀 보이냐?
네네네네.
봐라, 나 얼굴 발라준다.
귀 보여요.
네네.
보여?
어.
이러고 내가 대본 보고 TV 보고 설거지하고 막 다 하는 거야. 너 턱수 맞춰봐.
응.
부전 맞니?
여기.
응.
맞지? 얘 얼굴 보세요. 보세요.
귀 맞춰주고, 응.
귀 뺐어? 귀 뺐니? 자, 올라간다. 자,
리프팅 됐어?
네!
됐지?
네!
이봐.
완전 직각 리프팅.
거봐.
야, 여기 보면은
올라갔어요?
네.
주름이 없었잖아. 이 중력에 의해서 늘어진 이 살들을 얘 잡아주는 거야.
알 것 같아요. 네.
그래서 내가 맨날 하고 있고 그냥 한 달에 한 번씩, 6개월에 한 번씩 뭐가 하는 거, 물론 그것도 중요할 수 있어.
아. 응.
큰 역할 할 수 있겠지만 나는 매일매일 꾸준하게 하는 거.
이거 몇 번씩 하세요?
데일리. 1일 2팩.
1일 2팩.
예.
정수 언니는 팩을 할 때
필요해.
응.
어쨌든 이 밴드를 같이 하는 게 언니의 팁이잖아요.
무조건. 왜냐면 이거를 하잖아. 이 기본적으로 탄력감을 줘야 되는데 이 탄력감을 저녁 때 하잖아.
응. 응.
저는 밤에 하면 뭐가 문제냐면 잔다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오. 팩을 떼고 나서가 가장 중요해. 팩을 떼고 나서 사람들 다 건조하단 말이야.
야.
맞아요.
왜냐면 이 수분감이 싹 들어갔는데 겉에 그 마감을 안 했기 때문에.
응, 응.
그래서 이렇게 크림을 발라. 근데 이 크림이 코팅이야.
어, 어.
괜찮다.
자, 이게 코팅으로 싹 마감을 해.
어머. 이게,
코팅으로 싹 마감을 해 놓으니까 얼굴이 건조하지 않고 그 상태로 다시 이 벨트를 차는 거야.
아, 마스크
아.
벨트를 차는 거야. 그리고 나가기 10분 전에 딱 떼고 정리 싹 하고 그러고 나가는 거야.
팩 뗀 상태로.